A 플러스 AR 이게 무슨 수열이야? 등비수열의 합이지?
네.
등차 수열에서는 어떻게 했어? 거꾸로 더한 다음에 2로 나눴지?
네.
근데 이건 어떻게 해? 답안지 밀려 쓰듯이 공비를 곱하는 거지.
네.
쭉 답안지 밀려서 쓰는 거지 이렇게.
네.
그랬더니 어떻게 돼? 막 찍은 게 막 맞고 있지. 그래서 A로 묶어줘 안 묶어줘?
네.
그래서 첫 번째 R이 1이 아닐 때, 공비가 1이 아닐 때는 이 공식을 쓰면 되는 거야. 1보다 클 때 이렇게 써도 되고. 오케이?
네.
만약에 공비가 1이면 뭐야? 계속 다 A니까 SN은 NA가 되겠지. 이 공식이 되는 거야. 그래서 공비가 1이 되지만 않으면 뭐가 돼? 합이 존재한다. 1이어도 상관없다. 어차피. 그래서 외운다. 시작. SN은
S는
몇 분의?
2.
방금 전에 했는데 방금 전에 R 빼기 1에 A, R의 N제곱 마이너스 1. 에?
네.
등차 수열의 SN 줘봐. 등차 수열의 SN은 어떻게 돼? 공식 시작. 2분의 N 2A 플러스 N 마이너스 D.
D.
이게 그거고. 비교해. 비교 분석. 자, 자리가 없네. 자, 등차 수열의 AN은 시작. A1 N-D 등비수열 1번 A 곱하기 R의 N-1.
A1 더하기
네?
네.
그러니까 이거 이렇게 이렇게 쌍으로 외우란 얘기야. 시험 보겠어 다음 시간. 그래서 총정리 매우 중요하다. 등차, 등비, 1, 정의, 차가 일정, P가 일정, 이거 공차, 오케이? 먹는 공차 아니고 공비 R이라고 그랬지. 그 다음에 점화식 AN 플러스 1 빼기 AN은 D가 되겠지. RAN이 된다 그랬지. 그 다음에 3항 점화식은 an 플러스 1 두 배는 인접항의 합이 되겠지.
네.
그 다음에 가운데 항의 제곱이 인접항의 곱이 되겠지. 그 다음에 중항이 있지, 중항. AXB가 등차 수열일 때 이거는 산술 평균이 되겠지.
네.
이것을 등차 중항 또는 무슨 평균? 산술 평균.
산술 평균. 기하.
이때는 x제곱이 ab지.
네.
그래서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b가 되겠지.
네.
등비 중항, 기하 평균.
기하 평균.
그래서 크거나 같다. 산술 기하. 오케이?
네.
아, 조화수열도 있는데 쓸걸. 아깝다.
이거 이렇게 해서 줄인 다음에.
긴급 복구. 조화수열도 있겠지. 역수가 등차가 되겠지. An 플러스 1분의 1 빼기 an분의 1은 ABC 되겠지.
네.
이렇게 되겠지. X분의 2는 a분의 1 플러스 b분의 1이니까 x는 어떻게 돼? A 플러스 b의 2ab가 되겠지. 산술 기하 조합 평균이 이 세 개는 역시 무슨 수열을 이뤄? 또 이 자체는 다시 등비수열을 이룬다고 알려져 있어.
아, 그래요?
재밌지?
네.
이거 제곱이 이거 곱하기 이거잖아.
아,
근데 끝까지 몰라도 돼. 조화 중항. 그래서
네.
그 다음에 SN 공식. 여기는 조화수 SN 공식이 없어.
아, 그래요?
계속 발산해. 2분의 n에 A 플러스 n 2a 플러스 n 마이너스 1 d가 되겠지.
네.
이거는 r 빼기 1에 a r의 n승 마이너스 1이 되겠지.
네.
SN 형태가 어떻게 돼? 2차식이 되겠지. An 제곱 플러스 pn 꼴이 되겠지.
네.
C는 0이 되겠지. C가 0이 아니면 어떻게 돼? 둘째부터 등차수열. 그건 몰랐지.
네.
그 다음에 P, A, P, R의 N-1 플러스 Q. P 플러스 Q가 0이 돼야 되는 거야. 이면 등비수열. 그래서 이건 없어, 이렇게.
네.
완벽 정리가 되겠지.
네.